환자분들이 필러 가격 얼만지, 눈 수술 비용 얼만지, 코 수술 비용 얼만지 이렇게 먼저 물어보세요. 비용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아메리카노 커피는 얼마예요? 라고 하면 그 내용을 대부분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잔의 기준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메리카노가 4,000원이다, 3,000원이다, 6,000 몇백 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대부분은 한 잔의 커피의 그 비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성형수술과 시술은요 조금 다르죠. 필러를 얼마나 맞을지, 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사람한테 필러가 가능한지, 때로는 코를 다쳤거나 코 수술을 받은 적이 있는 분들은 필러 시술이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눈 수술의 종류도 다양하죠. 매몰법부터 시작해서 절개법의 눈매 교정술, 지방이동술, 앞뒤트임, 밑트임, 여러 가지 수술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수술 내용을 무시한 채로 비용만 딱 물어보시면 환자분이 만약에 그렇게 해서 아주 비용이 요즘은 착한 비용이라고 하죠. 착한 비용의 병원을 선택했을 때 환자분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 것인가, 그리고 환자분은 얼마나 안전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걱정이 좀 돼요. 그래서 제가 비용만 물어보시면 답변해 드리기가 참 어려워요. 무턱대고 비용은 얼마다 했을 때 혹시나 그 환자가 비용이 더 싼 병원을 확인해서 그 병원에 무조건 가실까봐, 물론 비용이 싸도 가서 상담을 하고 수술 진행이 이루어지겠죠. 하지만 그냥 비용에 대해서 선뜻 알려드리는 것은 환자분을 유인하기 위한 의도가 있을까봐 걱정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더욱더 저는 비용에 대해서만 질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신중하게 답변을 해드려요. 수술을 안 받고 시술을 안 받으시면 비용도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내가 필러가 3,000원입니다 해서 환자분들이 나한테 막 엄청나게 많이 온다고 칩시다.
그런 상황이 환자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어떠세요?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격만 먼저 물어보시는 데에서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제가 좀 걱정하는 면이 그런 것입니다. 감사합니다.